할렐루야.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는지요? 네. 날씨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큼큼한 마-, 날씨를 보이면서 그럴지라도 우리 마음은 밝고 또 감사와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아침 식사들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예. 교회 나오시느라고 바빠가지고 아침 식사 못 하신 분도 계실 터이고, 또 습관적으로 아침은 늘 안 드시는 분도 계실 터이고, 아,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나는 아침 꼭 먹어야 된다 하고 국하고 밥하고 반찬하고 제대로 챙겨서 드신 분도 계실 터이고, 여러분, 음식이 없는 세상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세상. 최근에 저기 경북 어딥니까? 그 광산이 무너져 가지고 두 분이 오랫동안 그 지하 칠십 미터에 갇혀서 믹스커피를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서 살았다 그러죠. 덕분에 믹스커피 주가가 이십 퍼센트 올랐다 그러는데, <laughs> 뭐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 결정적인 순간이 되니까 그것이라도, 그거라도 먹어야 되는 거죠. 음식이 우리 생활에 가져다 주는 즐거움, 유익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언뜻 생각해 봐도 먼저 음식이 우리 삶에 에너지를 주죠. 먹지 않고서는 참 견딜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 한 분이 지금 몸이 안 좋으셔서 입원해 계시는데 먹질 못하셔요. 아무것도 먹질 못하시니까 영양제와 주사로만 지금 계속 계시는데 아마 지금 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병원에서. 음식을 좀 먹으면 좋겠는데 물 말고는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먹지 않으면 우리가 에너지가 없어요. 또한 뿐만이 아니고 음식은 우리에게 먹는 동안에 즐거움을 줍니다. 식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식감, 바삭바삭, 겉바속촉 뭐 이런 표현도 하고, 아무튼 그 먹는 순간에 가지는 기쁨이 있지요. 뿐만이 아니고 또 음식이 가지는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람과 사람을 관계를 맺어가는 교제의 아주 중요한 수단입니다. 우리 밥 한번 먹자, 우리 차 한잔 해. 이렇게 먹는 것을 통하여서 서로의 교제를 만들어가는 참 귀한 일을 하지요.
이처럼 우리 육체가 정상적인 삶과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것이 음식이라면 우리 영혼이, 우리 영혼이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바로 오늘 우리가 참여하려고 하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에너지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즐거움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적 교제의 핵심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명의 떡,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생명의 떡. 이건 다른 사람이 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수요일 저녁 시간에 사실 이 말씀을 보았고 요한복음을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오늘 성찬을 맞이하면서 다시 묵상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른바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남자 장정만 오천 명, 그리고 여자들 아이들 다 배불리 먹고 남아서 거둔 부스러기가 열두 광주리였더라. 오병이어의 기적, 엄청난 일이죠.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됩니다. 와, 와, 대박. 저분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저분이 요즘 말로 하면 우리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 우리의 리더가 되어야 된다. 한마디로 그렇게 기대하고 고대하던 메시아, 바로 저분이다. 사람들이 눈이 번쩍 떠였고 마음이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이야, 우리 임금이 되어 주십시오. 억지로 붙잡고 청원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피하셨지만 군중들은 계속 따라왔고 결국 예수님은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군중들을 향하여서 다시 말씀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사십팔 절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저분이 생명의 떡입니다 라고 다른 사람이 소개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 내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그럼 여기서 말씀하신 생명의 떡이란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을 고백하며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생명의 떡이라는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가 떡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서 실제적인 믿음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은 내 삶에 있어서 실제적인, realistic, 실제로 만져지고 실제로 나와 함께하는 바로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이 먹는 행위처럼 실질적으로 먹는다는 얘기는 실제 일어나야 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먹는 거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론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음식을 보고 소개하고 이론적으로 분석하고 이 음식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런 영양가가 있고 이런 맛을 내고 티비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걸 보고 있으면 배부릅니까? 배부르지 않잖아요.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나와서 멋진 말로 표현을 정말 맛깔나게 아주 막 보기만 해도 홀릴 만큼 아무리 해도 내 배가 부른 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오히려 더 고팠으면 고팠지. 음식은 먹을 때에 내 주린 배가 그 고통에서 배고픔에서 벗어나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누가 설명을 하고 누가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을 하고 보여주고 뭔 간증을 하고 고함을 지르던 눈물을 흘리던 감동을 하던 뭘 해도 내가 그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얘기예요. 마치 멋진 그림을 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예수님 때문에 정말 힘이 나고 즐거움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내 속에 계신다는 믿음으로 힘나십니까?
아, 그렇단다. 그렇다 카더라. 다른 사람 얘기 아니에요. 음식을 먹고 배부른 것이 그림이나 이론이나 설명이나 논리적인 설명으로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입을 벌려 음식을 먹고 씹어서 식도를 통해서 넘어가서 배가 부르고 그것이 소화가 되어서 영양소가 되어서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뼈가 되고 내 몸에 유지가 되어지는 구체적으로 움직여지는 것처럼 신앙이 내 생각과 말과 행동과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웃에서 나를 움직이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식 먹지 않으면 죽어요. 마찬가지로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가 내 속에 계시지 않으면 나는 죽은 자와 다름이 없다라는 얘기죠. 우리 부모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남편의 하나님, 아내의 하나님, 우리 아들이 잘 믿으니까, 아, 어떤 장로님이 아주 신앙생활 잘 하시니까, 이것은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그 착각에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착각에 많이 빠져 있어요. 유명한 교회 다니면 내가 유명한 줄 알아요. 내 믿음이 유명한 줄로 착각을 해요. 유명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내 믿음이 덩달아 유명하고 엄청나게 큰 믿음을 가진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큰 교회 유명한 목사님이 잘못됐다는 말은 전혀 아닙니다. 대단하십니다. 그분은 대단한데, 그 교회는 대단한데 난 어떠냐라는 거죠. 네? 난 어떠냐? 예수님은 바로 나의 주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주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신 나의 십자가, 나의 주님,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것은 나의 부활임을 믿고 계십니까? 이건 내 머릿속에서 생각 아닙니다. 내 심장으로, 내 인격으로, 내 삶으로 움직이는 생명입니다. 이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성찬이라는 예식을 제정하셔서 우리에게 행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던 군중들이 자기의 삶 속에 실질적으로 그 예수님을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의도는 단순히 임금이 되어달라는 거죠. 육체적인 만족을 위한 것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분이 임금이 되면 농사는 쌀 한 포대만 있으면 돼요. 그럼 전 국민이 다 먹어요. 일 년 내내. 기도하면 뻥튀기 되니까. 아니, 그보다 좋은 임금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임금 삼으려고 했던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내 곁에 계시기만 하면 되는 보디가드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우리 속에 임하셔서 우리가 그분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일체가 되고 우리의 생명을 다스리는 실질적인 분이라는 믿음, 이 믿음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귀한 성찬의 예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의 의미는 두 번째로 신앙은, 우리가 믿는 믿음은 생명이 있는 동안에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의 지속성, continuous, 지속적으로 계속. 저 그렇잖아요. 음식 한 번 잘 먹었다고 해서 그 효과가 얼마나 갑니까? 때마다 때마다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 가정주부들이 늘 하는 얘기, 돌아서면 밥해야 된다. 아침 먹고 나면 점심, 점심 먹고 나면 저녁, 한숨 자고 나면 또 아침. 아, 하루에 세 번을 계속 뭘 먹든지 먹어야. 또 안 먹으면 우리가 시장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제 먹은 것이 오늘의 배고픔을 채우지를 못합니다. 작년 이맘때 먹은 것 가지고 금년에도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참 어리석고 바보 같은 사람이죠. 그런데 신앙은, 신앙은 왜 몇 년 전 것을 계속 우려먹고 있습니까? 얼마나 안타깝고 바보스러운. 야, 작년에 어느 잔치에 갔는데 참 그 음식 맛있더라. 그 뭐요? 뭐 아무 의미 없잖아요. 야, 내가 젊을 때는 정말 충성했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막 금식기도도 했고 말이에요. 그때는 야, 그래서 어쨌단 말이에요. 응? 지나간 거 실컷 먹은 거 자랑하면 뭐 어쩌, 어떤다는 얘기입니까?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도 하루만 지나면 다시 먹어야 하는 것이 우리 육체이듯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계속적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한 번 들어오셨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한 번 울고 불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해서 내 신앙이 계속 그 신앙으로 유지되는 것, no, 아니라는 얘기예요. 생명의 떡이라고 말했습니다. 생명이라는 단어는 그 자체가, 생명이라는 단어 자체가 지속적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말입니다. 어제까지 살아있었지만 오늘 살아있지 못하다면 그건 생명이 끝난 거예요. 더 이상 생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도 생명의 떡은 아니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일정한 시간 지나면 썩는 것이었어요. 또 일정한 기간이 지난 다음엔 더 이상 이 땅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진 만나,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그럼 만나를 먹었던 사람이 다 믿음 충만해서 세상 떠날 때까지 그 믿음 가지고 있었나요? 아니에요. 아침에 먹었던 만나 점심에 조금 시간만 늦어도 그만 불평불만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은 한순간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신앙은 계속되어야 하고 이 생명의 섭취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 기도해야 하는, 매일 예배드리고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일매일 식사를 정기적으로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 삶 속에 오셔서 영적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는 것이 지속적으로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특별히 오랫동안 신앙, 신앙생활 하신 여러분들이여, 지난날 잔치 음식 드시며 배불렀던 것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것 자랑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계속적으로 건강하게 식생활하는 것처럼 과거의 신앙이나 지난날의 기억만이 아닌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오늘 이 성찬에 동참하는 우리의 마음이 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지속적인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이 귀한 예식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분인 동시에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생명을 주기도 하시지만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주변에 모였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예수님은 떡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에게 떡을 전달해 주는, 만들어서 주던 어떻게 해서 주던 내게 떡을 주는 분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자기들의 생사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떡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자신이 떡이 되셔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생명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늘 본문 뒤에 있는 오십삼 절로 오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자신이 생명의 떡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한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우리 속에서 살아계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정말 신비롭고 거룩한 영적 연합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이 내 속에 오셔서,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를 지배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내 생명을 움직이시고 내 생명 자체가 되시고 내 인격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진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다음 구절인 오십칠 절에 기록된 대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천년만년 오래오래 살고 싶어하는 어떤 사람들은 불로초라고 하는 걸 구하려고 얼마나 헤맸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모든 사람들이 하루라도 더 오래 살기 위해서 온갖 것, 몸에 좋은 것이라면 다 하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여러분 티비 채널을 한번 돌려보십시오. 특별히 휴일 아침에, 뭐 주일도 그렇고 휴일 아침 오전 시간에 요즘 채널이 많잖아요. 이것저것 돌리다 보면 전부 절반 이상이 건강 프로그램이에요. 무슨 음식을 먹으면 좋고 어떻게 운동하면 좋고 어디에 가면 좋고 전부 건강 프로그램. 오래 살자는 겁니다. 사는 동안에 건강하게 살자는 겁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게 오늘날 현대인들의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많은 관심입니다. 과학자도 의학자도 모두가 한 가지 목표가 있다면 보다 건강하게 보다 오래 살고 싶어하는 것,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완전한 생명, 계속적인 생명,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에요. 바로 그분이 내 속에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완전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이 생명을 누릴 수가 없어요. 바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누리는 최대의 행복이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 육신의 고통, 육신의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이유는, 정말 의학적으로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고 영원히 지속적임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이라는 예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육신으로 오셨다 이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이 성찬 예식을 제정하시면서 내가 올 때까지, 나를 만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성찬을 거행하며 성찬을 먹으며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실제적으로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래서 내 생각, 내 언어, 내 행동 다스리시고 예수님이 내 전 인격과 삶을 다스리시는 실질적인 주님으로 지속적으로 그 주님과 동행하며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면서 오늘 이 떡과 잔을 먹음으로 우리의 이런 믿음의 고백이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드려지고 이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완성되어져 가는 귀한 은혜가 오늘 이 거룩한 예식에 동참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우리 주 예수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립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힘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